이게 뭡니까? 자살을 권하는 시회 슬래시 공구공 육이칠 전지모 전여옥을 지지하는 모임에 이어 한때 한국 최고의 지성이라는 김동길 교수마저 디제이의 자살을 권유하고 있다. 우리나라의 자살률은 이천일 년 십오 점 일 퍼센트에서 이천육 년 이십일 점 오 퍼센트로 세계 일 위이다. 인구 십만 명 당 서른두 명꼴로 자살을 한다. 영이씨디 국가 평균 스물네 명에 비하면 너무 많은 숫자이다. 자살의 배경도 많이 달라졌다. 못 먹고 굶주리던 시절에는 사는 것이 너무 고통스러워 자살을 했지만 최근에는 경제적 어려움보다는 복잡한 사회적 환경만큼이나 자살의 배경이 다양하여 그 처방을 찾기도 쉽지 않다. 그런데 자살 방지를 위해 백방으로 노력해도 부족할 형편에 여기저기서 자살을 알을 닦고 정의로운 선택이라고 미화하는 글들이 난무하고 있다. 그것도 전직 대통령을 포함한 사회 지도층과 지식인에 의해 자행되고 있음을 한탄하지 않을 수 없다. 정말 디제이가 자살하면 정의로운 선택일까? 나는 오히려 소름이 돋는다. 하늘같이 추앙받는 디제이의 팬들과 바보 노무현 팬들이 합쳐서 거리로 나설 때 또 한 번 이 나라는 거리 정치에 휘말리며 사회 갈등이 표출될 것을 생각하면 국가 경제 발전은 고사하고 돌이킬 수 없는 국가 경쟁력 하락은 볼 보듯 뻔한 이치다. 그것이 민주주의의 쟁취인지는 모르겠으나 우리 후손들이 치를 회생을 생각하면 끔찍하다. 최근의 사례를 살펴보아도 자살이 금기시 되기는커녕 정의롭고 당당하고 아름다운 선택으로 미화되고 먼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닌 가깝고도 친근한 단어가 된 듯하다. 일. 노무현 전 대통령 유서에 담긴 자살의 의미. 그의 유서 중에 너무 슬퍼하지 마라. 삶과 죽음이 모두 자연의 한 조각 아니겠는가? 라고 하면서 자살이 마치 자연의 섭리 중 하나이며 생각에 따라서는 죽음도 새로운 삶의 또 다른 모습이라는 뉘앙스가 질게 깔려있다. 불교의 윤회사상을 들먹이지는 않았지만 삶과 죽음 모두 자연의 한 조각으로 우리가 심각하게 논란을 벌일 만큼 자살이 그렇게 죄악시하는 사고가 아니라 삶의 또 다른 모습이라는 논리인 것이다. 그는 죽음과 자살을 동일시하는 착각에 빠져 있는 것이다. 죽고 싶어도 죽을 수 없는, 그리고 미쳐서 모든 것을 내팽개치고 잊어버리고 싶지만 그럴 수 없는 것이 책임 있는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가져야 할 덕목이라고 한다면 그들에게 너무 큰 짐을 지우는 것일까? 이 김동길 교수의 자살 권유의 의미. 김동길 교수가 디제이에게 권유한 자살도 자살을 미화하기는 마찬가지이다.
자살하는 것이 정의롭고 지은 모든 죄를 사죄하는 수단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이다. 그의 말대로라면 세상에 큰 죄를 짓고 이를 용서받는 것이 자살이고 자살하면 다 용서가 되고 자살을 선택하는 것은 마지막 용기 있는 선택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디제이에 대한 자살 권유는 정의로운 양심의 마지막 행동을 행하라는 것으로 이 또한 자살이 미화되고 있다. 그러나 다행히 디제이는 아직 마지막 행동하는 양심을 선택할 생각이 없는 것 같다. 아직은 때리면 맞겠다고 하고 있으니 김대중 전 대통령에게 발인다. 부디 노망난 늙은 교수의 헛소리를 듣지 마시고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도 좋다는 옛말 철석같이 믿으시고 부디 부디 장수하시어 우리 후손에게 진정 행동하는 양심이 무엇인지 보여주시고 죽고 싶지만 죽을 수 없고 죽지 못해 듣는 독설 참을 수 없지만 그래도 죽을 수도 없는 시대의 지성인으로서 우리 사회의 등불이 되어 못난 후배들에게 큰 가르침과 길을 열어주소서. 금주의 추천글. 음주 단속 피하는 법. 세상이 어수선하여 한번 웃어보자는 의미에서 유머 한글 올립니다. 한 부부가 일곱 살 딸 아이와 차를 타고 가다가 음주운전 단속을 받게 됐다. 경찰. 부시죠. 남편. 후. 삐. 경찰. 한계치 초과입니다. 내리시죠. 남편. 니. 뭐라고요? 난 술 안 먹었습니다. 기계가 문제라고요. 여보. 당신이 한번 불어봐. 아내. 후. 삐. 경찰. 이 두 분이 다 드셨군요. 서까지 가시죠. 남편, 아니 정말 당신 왜 이래. 야, 우리 이쁜 공주님. 너도 한번 불어봐라. 공주. 후. 삐. 남편, 이것 보라고요. 네 참. 경찰, 죄송합니다. 실례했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부수음. 한참을 가다가. 남편, 여보. 거봐, 쟤도 먹이길 잘했지?